안녕하세요. 작가 정미숙입니다. 오늘은 제 네 번째 책이 출간되었어요. 여기 보시면 유노북스와 출간 계약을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계약서를 받고 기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들어왔어요. 제목은 하마터면 갱년기인 줄 알았다. 그리고 부제목은 50부터는 나로 살기로 했다 입니다. 제목은 바뀌어서 나올 것 같은데요. 저는 3년 전 책을 만나 매일 꾸준히 책을 읽기 시작하면서 갱년기를 극복하고 딸과 함께 작가가 되었습니다. 독서를 통해 갱년기를 극복하고 매일 반복되는 타임루프의 공허한 삶에서 벗어나 행복한 일상을 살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출간하게 된 이유는 갱년기와 타임루프에 갇혀서 일, 육아, 인간관계에 지쳐 힘들어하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현실적인 노하우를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연인들이 결혼할 당시에는 부부 둘만의 생활을 꿈꾸면서 지금처럼 평생 행복한 결혼 생활에 문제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은 사람의 인생 주기처럼 형성해서 부부의 사망까지 계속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며 적응해 나가야 하는 발달 과업이 존재합니다. 결혼 생활은 여러 환경 체계들과 상호작용하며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의 출산과 성장, 직업의 변화와 문제, 연로해가는 부모님, 신체적 노화, 가족원의 죽음 등을 겪으며 끊임없이 부부의 역할은 변화하며 융통적으로 적응해 나가야 합니다.
갱년기는 결혼이 불변이라는 통념과 삶을 살아오면서 해결하지 못한 여러 문제들이 쌓여 발생되는 것입니다. 100세 시대를 맞아 남은 50년의 인생을 행복하고 건강한 결혼 생활을 위해서는 갱년기에 대해 바로 알고 약과 건강식품에 의존하기보다 이에 대한 적응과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중년층의 삶이 바뀌고 젊은 세대들이 건강한 중년의 삶을 보고 배우기를 기대하면서 이 책을 썼습니다. 제 책은 원고 수정 과정을 거쳐 5월이나 6월 달에 출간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삶을 바꿀 수 있는 좋은 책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